사십삼. 김한숙 삼십육 가정. 지상의 삶의 가치 기준이 천상의 위치와 자리가 됩니다. 식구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숙입니다. 저는 특히 축복 삼십육 가정으로서 어느 다른 축복가정보다도 천상세계에 먼저 입적했습니다. 이곳에 참 아버님께서 계시는 좋은 상류층 영계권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곳 상류층에서 저에겐 생활 조건의 어떤 것도 불편함이 없으며 물론 의식주 문제 등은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곳에서는 특히 참사랑을 중심한 인간관계가 너무도 원활합니다. 서로서로 눈빛으로 인사하며 미소를 짓습니다. 그야말로 참으로 기쁘고 행복하고 평화스러운 곳입니다. 그러나 김한숙은 너무도 행복한 이곳에서 지내는 것이 죄송하여 하류층 영계권으로 며칠 간격으로 가서 그곳의 여러 다양한 영인들에게 통일원리와 참아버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상류층의 실상을 구경시켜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류층 영계권에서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은 그들 지상세계의 삶이 천상세계의 자리이기에 우리가 아무리 노력할지라도 그들의 자리를 상류층 영계권으로 중심이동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 우리 축복가정의 일부에겐 천상세계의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지상인의 그 가족이 기도하고 정성들이고 일정한 헌금의 조건을 세워주면 상류층 영계권으로 중심이동할 수 있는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틀림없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기에 식구님 여러분, 지상세계의 짤막한 인생의 가치가 무엇보다도 소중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것은 이곳 천상세계에서는 특히 탕감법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지상삶의 올바른 가치 기준이 바로 천상세계의 위치와 자리로 결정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참아버님은 지상세계의 축복가정의 자기 가족이나 자녀들이 천상세계의 상류층 영계권으로 오지 못할까 무척 염려되어 지상세계에서 그들이 잘 살다가 오라고 천상세계 축복가정 칠십여 명에게 이처럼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상의 우리 축복가정들에게 천상세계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이야기함으로써 지상세계에서 원리적인 인생관과 가치관을 세우도록 하기 위해 김용순 사모님을 통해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김용순 사모님은 현재 그 팔과 다리가 저리고 아픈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온 전신이 극심한 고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 목사님도 그 아드님도 사탄이 그냥 두진 않고 여러 차원으로 항상 괴롭히고 있습니다. 저는 천상세계에서 이 사실을 잘 알면서도 그들에게 어떤 도움도 되지 못하여 늘 죄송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김사모님의 가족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 같습니다. 언제나 건강에 조심하시고 수고하십시오. 그리고 지상세계에서 하나님과 참아버님께서 이루어야 할 특별한 사명, 영계교육을 대신하여 다 하고 이곳으로 오라고 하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기도하고 정성 들이고 있습니다. 다음 천상세계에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이천십칠 년 사월 일일 토요일 김한숙.